안녕하세요. 지금 꿈에서 죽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당신이 꾼 꿈에서 자신이 죽는 모습을 보았다면 이는 전통적으로 길몽으로 해석됩니다. 이런 꿈은 일반적으로 변화와 재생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새로운 시작을 암시하거나 현재의 어려움이 곧 끝날 것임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꿈은 때때로 개인의 내적 성장 또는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반영하기도 합니다. 즉, 이런 꿈은 매사의 긍정적인 전환을 암시하는 좋은 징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꿈에서 자신이 도적이 되어 보이는 것을 꾸었다면 이는 전통적인 해몽에서 매우 긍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. 이러한 꿈은 출세할 기회가 올 것이라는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도적이 되어 보이는 꿈은 대개 기대하지 않았던 행운이나 기회가 찾아올 것을 의미하며 이는 직장에서의 승진, 사업에서의 성공 또는 개인적인 성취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 꿈은 자신의 능력이나 노력이 곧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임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며 현실에서도 중요한 변화나 기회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꿈의 해몽은 문화와 개인적인 경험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으므로 이 해몽은 하나의 가능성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. 꿈에서 자신이 옥에 갇히는 것을 보는 것은 주거에 대한 고민이 생겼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꿈은 현재 거주하고 있는 환경이나 이사, 주택 문제와 같은 주거 상황에 대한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갇힌다는 느낌은 자유롭지 못하거나 제한을 받고 있다는 심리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. 이런 꿈을 꾸었다면 주거 상황에 대해 심도 있게 생각해보고 필요한 경우 환경을 개선하거나 마음의 안정을 찾는 방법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당신이 왕자나 공주가 되는 꿈을 꾸셨다면 이는 매우 긍정적인 징조입니다. 이러한 꿈은 종종 직위 상승이나 사회적 지위의 향상을 상징합니다. 꿈속에서의 왕족은 힘, 존경, 그리고 성공을 의미합니다. 따라서 이 꿈은 당신의 노력이 곧 결실을 맺을 것이며 사회적 혹은 직업적으로 한 단계 더 올라설 가능성을 암시합니다. 무엇보다 이러한 꿈은 자신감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욕구의 반영일 수 있습니다. 이 꿈을 통해 당신의 잠재력을 믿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. 당신이 유명 연예인이 되는 꿈을 꾸셨다면 이는 현실에서의 대인관계에 대한 반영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꿈은 종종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과 주변에서의 구설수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냅니다. 꿈에서의 연예인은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집중시키는 상징으로 이는 현실에서 당신이 친한 사람들 사이에서 중심이 되거나 또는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
특히 이 꿈은 사회적 상황에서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한 내면의 고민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꿈은 자신의 대인관계에 대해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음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수술 중에 죽는 꿈을 꾸셨다면 이는 놀랍게도 길몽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꿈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상징으로 주로 집의 매매, 결혼, 사업 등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과 관련이 있습니다. 꿈에서의 죽음은 종종 구시대나 구관념의 종말을 의미하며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를 상징합니다. 따라서 이 꿈은 현재 진행 중인 또는 곧 시작될 중대한 사건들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것임을 암시합니다. 이는 귀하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새로운 삶의 장을 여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 꿈을 통해 현재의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도선이었습니다.